인사드리겠습니다. 한미동맹 강화운동의 책임을 맡고 있는 김병규라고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미국에 갔다가 뭐 일본에 갔다 이렇게 하면서 아 여러 가지 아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여러분 오랫동안 못 뵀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미카 부회장께서 저를 대신해서 많은 좋은 연설을 해준 걸로 믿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 미카 부회장께서 오늘 안 나오셨지만 어떻든 간에 아, 좋은 연설을 많이 해주고 그래서 많은 저는 힘을 얻었습니다. 저는 아, 미국에서 트럼프 랠리 운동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에 가봤더니 어저께 제가 이렇게 길을 어디 집에 어디 지방에 갔다 왔는데 지방에 보니까 우리가 그, 그, 어, 공휴일에 그 태극기가 쫙 걸려 있는데 태극기가 대한민국의 상징인 태극기가 이 대한민국 전역에 걸려 있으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고 너무나 자랑스럽고 우리나라를 알리는 태극기야말로 이게 하늘이 내려주신 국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트럼프 랠리를 참석을 했는데 미국 사람들이 한국의 태극기를 보고 너무 아름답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을 응원하러 갔더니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인 그 트럼프 랠리장에 성조기와 태극기를 들고 애국가를 틀고 미국 국가를 트니까 미국 사람들이 울고 그리고 감격해서 저희들을 얼마나 감사하게 하는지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태극기가 이 지금 이 좌파들은 이 대한민국의 태극기가 걸리는 걸 싫어합니다. 저 사람들은 애국가를 부르지 않고 태극기에 경례도 하지 않는 그런 좌파들이 우리나라 공산 빨치산 좌파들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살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저 북한에 보내든지 중국에 보내든지 그렇게 해야지 대한민국 국기를 싫어하고 대한민국 애국가를 싫어하는 사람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 중국이나 저기 그 저 어딥니까? 저 북한 중앙이나 아니면 그 바닷가에 무인도에 보내든지 저 북한으로 돌려보내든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이 대한민국 좌파 빨갱이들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저기냐면 미국에 갔더니 성조기를 같이 들었는데 성조기가 땅에 닿기만 해도 그 사람들은 벌벌 떱니다. 미국 사람들은. 저한테 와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하면 다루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조기를 땅에 대면 안 된다. 자기들의 국가의 상징인 태, 성조기를 땅바닥에 끌고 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한테 여러 번 경고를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태극기 우리나라의 상징이면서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기를 보면서 우리의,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길 때만이 이 대한민국 더욱 발전하고 훌륭하게 번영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집회를 하면서 미국의 좌파들하고 많이 싸웠어. 이번에 집회를 하면서 싸웠는데 집회를 하다가 미국의 애국가가 나오니까 좌파 우파가 다 멈춰가지고 이렇게 경례를 합니다. 그 대단히 훌륭한 민족이에요. 미국이 그렇기 때문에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런 중심 국가가 되고 세계 제일 강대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동안에 미국에 있는 동안에 보니 기사를 보니까 임종석이라고 하는 이상한 놈이 뭐라고 외쳤습니까? 남북한이 공이 따로 국가로 존재하면서 통일 담론은 다 집어치우고 없애버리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임종석이가 지금 하는 말이 옳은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여러분, 세계의 국가에 많은 국가들이 분단 국가가 있는데 분단 국가 중에 이 전혀 다른 이념과 사상을 가진 공산주의 국가와 민주주의 국가 서로 양립해서 잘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이 남북한이 같은 저 북한에서 우리 민족끼리, 그 다음에 대한민국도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통일을 염원하는 것이고 같이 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북한의 공산주의를 좋아하고 북한의 이념을 좋아하기 때문에 통일하자는 것이 아닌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당당하게 자유민주국가를 존재하면서 저 북한을 흡수 통일하고 저 북한 국민 인민들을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알려줄 때 우리가 북한을 품어서 통일해야지 맞는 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남북한 공산주의 국가와 자유이념 국가가 서로 양립해가지고 서로 교류하고 서로 유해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사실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 김정은이가 대한민국을 주적으로 몰고 이 대한민국을 주적으로 몰아서 전쟁으로 몰고 가려는 수책임에 틀림이 없고 거기에 같이 물을 타가지고 따라가는 나팔수 역할을 하는 것이 임종석 문재인임을 저는 분명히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문재인이가 그리고 임종석이가 반통일론을 외치고 남북한 공이 다른 국가로서 병립하자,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멘이 그랬고 남예멘 북예멘이 그랬고 그 다음에 월남이 그랬습니다. 베트공하고 그리고 자유민주 베, 베트공하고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양립할 수 있는 그런 사상과 이념을 가진 체제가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 북한하고 남한하고 교류할 수 있는 것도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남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 안에 들어오는 세계 강대국으로서 자주국방을 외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방산업체를 자극해서 엄청난 방산 우리의 무기들을 전 세계에 수출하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무기가 세계 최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저 미국에서까지 지금 한국의 조선업을 이용해서 이 미국이 가장 발달한 해군 조직을 다시 재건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동부유럽에서, 아시아에서, 더구나 미국에서 대한민국의 무기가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국가가 저 북한하고 서로 다른 이념과 사상 속에서 교류하지 않아도 이 대한민국 자주국방을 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체 핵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민족이니까 우리는 이 대한민국만이라도 잘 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저 북한에 압박받고 압살받는 저 불쌍한 북한 인민들을 우리 대한민국으로 흡수해서 이 대한민국이 남북한 공이 흡수 통일을 통해서 세계 최대 강대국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대한민국에 뭐 지금 이재명이가 대통령을 되려고 이 민주당의 괴담, 괴담 시리즈는 멈추지 않습니다. 최근에 왔더니 뭐, 뭐랍니까? 그거 지금 탄핵 그리고 계엄령을 윤석열 정부에서 해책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미 민주당의 괴담 시리즈는 이미 오래전부터 모든 게 거짓말이고 국민을 우롱하는 처사임을 우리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미국 소고기를 먹으면 머리에 구멍이 난다. 성주의 사드 미사일이 전자파를 품어서 농작물을 다 죽이고 지역 주민을 다 아프게 한다. 여러분, 그게 말이, 말이 됩니까? 그게 사실이었습니까, 여러분?
전부 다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에 또 속는 국민들이 아주 우매한 국민들이 있습니다. 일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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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면 개딸들, 그리고 이 민주당을 개도 뭐 제대로 평가하지도 않고 민주당의 말을 무조건 믿고 있는 이 우매한 잘못된 이 대한민국의 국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민주당이 공산당인지 빨갱인지 그놈들이 범죄자인지 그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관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들하고 맞으면 그들을 지지하지만 지금 이재명이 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이것은 대한민국의 수치이고 그런 놈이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이재명이라고 하는 놈은 이번 십일월 달에 사법 리스크를 통해서 당장 감옥에 가서 평생 감옥에 살아야 할 놈이 바로 이재명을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그런 친구가 어떻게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까? 온통 거짓말에 그 사람 때문에 죽은 사람이 다섯 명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사법 리스크에 대한 반발하고 자기가 잘났다고 그러고 자기 잘못 없다고 합니다. 그거 잘못 없다고 믿는 사람들 자체가 문제입니다. 온통 범죄자의, 범죄자의 디엔에이를 다 타고 있는 놈이 바로 이재명임을 여러분께 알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범죄자의 디엔에이를 다 타고 나온 놈이 이재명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진짜로 우매한 겁니다. 여러분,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대통령이 모범이 되지 못할 망정 범죄자를 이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총수권자, 통수권자 세운다. 이것은 진짜로 이 대한민국이 생긴 일에 가장 가장 치욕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립니다. 임종석이나 문재인이나 뭐 문재인이 요즘 임종석이나 뭐 남북 어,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을 너무 자극해서 북한이 우리 쪽에 굉장히 위협적으로 나온다 그러는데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제가 북한학 박사입니다. 북한학 박사, 북한만 오랫동안 다니고 북한을 연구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역대 정권 중에 가장 북한에서 미사일을 많이 받은 대통령이 누구냐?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때 북한이 가장 많은 미사일을 발사했대요. 그리고 문재인처럼 북한에게 그렇게 뭐 소대가리 소리 듣고 별 해괴망측한 소리를 들은 대통령은 문재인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알아야 됩니다. 얼마나 문재인이 개처럼 못했는지 이 북한도 문재인을 인정하지 않고 문재인을 완전히 개무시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김정은도 아니고 누구죠? 여동생 누굽니까? 김여정이 그 여자아이가 아무것도 없던 어린아이가 문재인한테 소대가리라고 표현한다면 이건 다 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저 북한 공산주의 빨갱이들에게 소대가리 안 듣고 그것도 웃고 앉아있고 별거 아니라고 얘기하는 그 문재인이야말로 진짜로 빨갱이 아니면 아니면 김정일한테 김정일 충성하는 자가 아니라면 그렇게 웃고 앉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세계 최강의 가장 작은 나라지만 세계 최강의 힘을 가져왔고 세계 최강의 기업을 가져왔고 세계 최강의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강소국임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에게도 뒤지거나 어떤 나라에 치욕을 당하면 우리는 반드시 갚아줘야 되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원래부터 강한 민족입니다. 우리나라 민족은 이 조그만 나라를 지키면서 세계 공산주의 국가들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우리를 침략하려 했지만 구백구십일 번의 침략을 무찌르고 이겨낸 민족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민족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긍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저 공산주의를 무서워하지 말고 공산주의를 이기고 공산주의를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는, 그리고 자유민주가 승리하고 자유민주가 번영할 수 있는 그런 세계 제이의 강대국으로 만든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 국민의 사명이며 우리 대한민국 선조들이 원하는 바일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고 일파만파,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습니다. 하늘이 주신 날씨 잘 활용해서 우리 계속해서 열심히 애국운동 해 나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